사실상 부여군 의원 부부가 소유한 업체가 억대의 불법 수의 계약을 따냈다가 적발된 사실, 대전 엠비씨가 단독으로 전해드렸었죠. 그런데 앞서 또 다른 부여군 의원 역시 사이버대학 강의를 공무원에게 듣게 하는 등 갑질로 물의를 빚었었는데요. 이런 행위를 막겠다며 의회 스스로 조례를 만들어 놓고도 지키지 않은 건 물론 의회를 감시할 만한 민간 자문위원회 구성도 차일피일, 차일피일 미뤄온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집중 취재 김윤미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방의원과 관련된 업체의 수의계약을 엄격히 제한하는 현행 지방계약법을 어기고 억대의 불법 수의계약을 따낸 부여군 의원. 당선 직후 대표 명의만 형제 자매 중 한 명으로 바꾸는 꼼수로 수의계약만 열 건, 일억 사천오백만 원어치를 따냈다가 의원 부부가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지분을 가진 사실이 재산 공개 내역에서 드러났습니다. 앞서 부여군의 또 다른 의원은 비서 등에게 자신의 사이버대학 강의를 대신 듣게 하고 과제까지 시키는 등 갑질로 물의를 빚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사월 의회는 이런 불법과 갑질을 막겠다며 스스로 조례까지 만들었습니다. 해당 조례에는 의원과 가족 등이 수의계약을 맺어서는 안 된다고 명시했습니다. 또 의원의 권한이나 영향력을 행사해 사적인 일이나 부당한 행위를 요구하는 갑질도 금지했지만 말 그대로 무용지물에 그쳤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일상을 규정하는 데는 엄격히 적용되는 조례가 정작 의회에선 그 무게가 가벼운 겁니다.
지키지 않으면 엄청난 어, 민형사상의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러나 이제 의원들 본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조례 같은 경우는 잘 지켜지지가 않는데, 왜냐하면 그런 것들을 만들 때부터 좀 애매모호하게 만든다든지.
특히 조례에는 위반 행위를 알았을 때 의장이나 국민권익위원회에 신고하고 징계 요구 등 조치한다고 규정했지만 부여군 의회 과반을 차지한 민주당은 같은 당 의원의 불법을 두 달 전부터 알고도 그간 어떠한 징계조차 검토하지 않았습니다. 의원들의 위반 행위나 갑질을 감시할 민간 자문위원회 구성도 조례 안에서만 존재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가 구성 못했고요. 지금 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못 챙긴 거죠, 뭐.
유감 표명으로 충분하다던 부여군 의회는 엠비씨 보도에 이어 공무원 노조까지 해명을 요구하자 뒤늦게 징계 검토에 나섰고 민주당 충남도당도 중앙당에 이번 사안을 알려 징계 여부를 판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유미입니다.